이런 멋진 크리스마스 케이크 만들고 싶으시죠? 못 만들어요. 동영상 몇 번 본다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사드세요. 근데 왜 만들어 먹냐고요?
십 분이 다 돼서 다시 열어보고 엄청 부풀어 올랐네.
따라와 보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혼술안주로 찾아뵙겠습니다.
우와, 속엔 하나도 안 익었어.
마트에 케이크 믹스를 팔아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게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돼요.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왜 만들어 먹냐 하면요, 이 시즌에는 수요가 많아서 케이크를 미리 만들어 놔요. 한참 전에 만든 걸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지금 시즌에 판다고 전에 뉴스에 나왔었어요. 그리고 모양은 별론데 바로 만들면 정말 맛있어요. 이 믹스는 초코가 있고 바닐라가 있는데요. 초코에는 휘핑크림용 믹스가 들어있어서 모양 내기 좋아요. 바닐라는 따로 사야 해요. 케이크 시트 만드는 종이틀도 들어있어서 그냥 이거 하나면 기본 케이크는 만들 수 있어요. 이건 설명대로 간단하게 조립하면 되고요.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되지만 저는 오븐에 구워볼 거예요. 오븐에 구우면 왠지 더 맛있을 것 같아서요. 저는 빵틀을 사용할 거예요. 박스 뒤 설명대로 만들어주면 돼요. 먼저 동봉된 케이크용 오일을 넣고 계란 한 개, 물 백 밀리리터, 케이크용 믹스가루 넣고 잘 섞어주세요. 따로 밀가루로 하는 것보다 잘 풀려요. 빵틀에 부어주세요. 전자레인지에 돌릴 거면 종이 빵틀을 사용하고요. 전자레인지용이라 금방 익을지도 모르니까 일단 이십 분. 빵이 익는 동안 혼술 소개할게요. 샴페인은 와인보다 더 모르는데 이게 집에 선물로 들어왔어요. 비싼 건 아닐 테고 찾아보니 로드캡션이라는 샴페인이래요. 편의점 추천 샴페인인데 독일에선 국민 샴페인이라네요. 샴페인 잔은 따로 없어서 와인잔에다 마시려고요. 비슷하지만 모양이 약간 달라요. 샴페인 잔은 위가 좀 좁아지죠.
그냥 먹는 거죠 뭐.
다 돌아갔는데 한번 볼게요. 젓가락으로 찔러봐서 반죽이 묻어나오면 안 익은 거예요.
우와, 속엔 하나도 안 익었어.
좀 더 돌려야겠네요. 십오 분 더 돌렸고 확인해보면 다 익었어요. 안 묻어나와요. 백팔십 도 오븐에 총 삼십오 분 돌렸네요. 일반 케이크 만드는 거랑 똑같네. 젓가락으로 찔러도 안 묻어나와요. 시트는 완성됐고 이걸 식히면 돼요. 그냥 먹어도 상관없지만 케이크를 만들 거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얘는 또 딱딱하네. 음, 부드러워. 겉에 여기 바삭한 것만 걷어내면 속에 되게 부드러워요. 진짜 케이크처럼.
역시 빵은 갓 나온 빵이 제일 맛있어.
오.
접시에 담아서 식힐게요. 빵틀은 설거지하지 말고 닦아줘야 해요. 기름 발라서 닦아주는 게 좋아요. 예전에 설거지했다가 녹슬어서 버렸어요. 겉에 딱딱한 부분 걷어내고요. 위가 좀 평평해야 크림으로 모양 잡기도 쉬워요.
이건 빵 식을 동안 그냥 먹어요.
그냥 식을 동안 그냥 먹어요.
맛있어요. 이제 휘핑크림 만들어 볼게요.
봤어요. 그냥 책임을
믹스 넣어주고요. 차가운 우유 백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빠르게 저어주면 점점 단단해져요. 설명서엔 삼 분이라고 하지만 삼 분이 아니라 진짜 단단해질 때까지 저어야 돼요. 뻑뻑해지면서 조금씩 힘들어지는데 힘을 내요.
그냥 사이에다가 너무
이제 크림 다워졌네요. 휘핑크림을 발라주세요. 반 갈라서 크림을 넣으면 더 케이크 같은데 혼자 먹을 건데 그냥 위에만 바르면 돼요.
나중에 편집자라고 나중에
잘 펴주세요. 옆쪽도 발라주면 더 좋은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괜히 뭐 해보려다 망쳐요. 그냥 위에만 잘 다듬어주세요. 이것도 처음 하면 잘 안 돼요. 가운데다 크림 한 덩이 올려주고요.
위에다
이제 여기다 딸기로 장식해주면 그럴듯한 케이크 되는데 지금 딸기 비싸서 안 사왔어요. 그냥 냉동실에 복분자 올려놓은 게 있어서 이거 올렸어요.
좀 잘못된 거야. 밤에 잠 못 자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일단 잘라볼까?
이제 바로 잘라서 먹으면 됩니다. 모양은 이래도 맛있어요.
이게 직접 만들어서 맛있는 게 아니라 바로 만든 거라 맛있는 거예요, 이게.
샴페인도 먹어볼게요.
와, 이거 무서운데? 팍 튀어올리면 어떡하냐? 샴페인 막 퍽 터트리는 거는 그건 진짜 행사 때나 하는 거지. 집에서 먹는데 터트릴 수 없잖아요. 오! 와, 깜짝이야. <laughs> 오, 깜짝이야. 오, 탄산이 그냥 어마어마하네. 맛 한번 볼게요. 아우, 달질 않네. 탄산은 많고 달질 않네. 음, 먹고 케이크 먹으면 딱인데?
쌉싸름한데 달콤한 케이크 들어가니까 딱 좋아요.
일단 영화 보기 전에
트리 앞에서 캐롤 들으면서 크리스마스 분위기 좀 느끼다 갈게요. 집에서 키우는 율마에다 심플하게 장식했어요. 밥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것도 영화보다 다 먹게 생겼네. 오늘 혼영은 크리스마스와 어울리는 영화 폴라 익스프레스입니다.
사분의 일 먹어보겠어요. 영화 보면서 다 먹을 것 같아.
샴페인과 케이크와 크리스마스 영화.
오늘 영화는 폴라 익스프레스예요. 크리스마스에 딱 어울려.
물론 나가서 노는 게 더 좋겠지만 이건 혼술 혼영이니까. 폴라 익스프레스는 로버트 저메키스 감독이 만든 이천사 년 개봉한 애니메이션 영화예요.
On Christmas Eve.
산타의 존재를 믿지 않는 아이가 북극행 폴라 익스프레스 기차를 타고 산타를 찾아 떠나는 모험을 그린 영화예요. 아이들 애니메이션 같지만 동심을 잃어가는 어른을 위한 동화죠. 크리스마스 시즌에 보면 딱 좋은 영화예요. 나홀로 집에는 그만 보고요. 마지막에 감동도 있고 여운도 남기는 영화죠.
Why, to the North Pole, of course. This is the Polar Express. All aboard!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혼술안주로 찾아뵙겠습니다.